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최근 반도체가 화끈한 반등을 보여주지 못하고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만 보여줘서 에스오엑스엘에 투자하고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유독 SOXL 관련해서 징징대는 댓글들이 상당히 많이 달립니다. 그냥 제 솔직한 심정을 말씀드리자면 반도체 섹터에 투자하고 멘탈이 견디지 못할 정도면 사실 주식 투자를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반도체 섹터 특유의 이런 변동성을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투자를 시작했다면 그건 그거대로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투자 상품에 대한 공부가 제대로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투자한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반도체에 투자하고 특히 레버리지 상품인 에스오엑스엘에 투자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 멘탈 관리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께 한 가지 공지사항 전해드리자면요. 저는 오늘 밤에 멤버십 게시물을 열한 시에서 열한 시 이십 분 사이에 올리면서 새롭게 매수할 만한 게 있다면 매수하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와 장중시황 분석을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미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제 개인적인 생각엔 최근 계속 약세를 보여온 반도체 섹터가 이제는 좀 바닥을 다진 게 아닌가, 혹시 약세를 보이더라도 아마 이번 주까지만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다음 주부터는 어느 정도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는 차근차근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에스오엑스엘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이 제가 봤을 땐 이건 것 같아요. 반도체 섹터 자체가 힘이 없는 것도 충분히 열받는 부분이지만 그것에 더해서 혹시 추후에 반도체가 쭉쭉 잘 가더라도 엔비디아만 상승하는 거 아니냐, 엔비디아에 하나 더 추가한다면 티에스엠씨 정도? 정말 에이아이가 압도적으로 진하게 묻어있는 이 둘만 잘 나가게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이렇게 되면 구성 종목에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도 물론 많이 포함하고 있긴 하지만 장비주들의 비중이 높은 에스오엑스엘은 계속해서 별 볼 일 없는 거 아니냐, 그럼 너무 열받을 것 같다, 이런 심리도 좀 깔려 있는 것 같거든요. 자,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좀 희망적인 부분을 본 게 있어서 그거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증시를 매일 잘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은 보셨겠지만 지난주 금요일에 중국 증시가 굉장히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락한 이유로는 결국 미국 정부의 추가적인 대중국 수출 제재안이 추수감사절 이전에 한 번 더 나올 것 같다는 소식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거기에 또 미국의 대표 부자 도시인 텍사스주의 주지사인 그렉 애봇이 텍사스의 모든 기관들의 중국에 대한 투자를 중단하고 가능한 빨리 기존 지분을 매각할 것을 명령했다는 소식까지 동시에 전해지기도 했고요. 근데 해당 소식에 생각보다 반도체 장비주들이 별로 타격을 받지 않았어요. 사실 지금 반도체 장비주가 힘을 못 쓰고 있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지만 결국 중국 수출이 막히고 있는 부분이 상당히 크잖아요. 엔비디아야 뭐 중국에 수출 안 해도 워낙 여기저기서 다 사겠다고 난리니까 큰 타격이 없지만 웬만한 반도체 장비주들은 중국 매출 비중이 큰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그동안은 미국 정부가 대중국 수출 규제안을 발표할 때마다 반도체 장비주들이 크게 빠졌고, 또 바이든 행정부 때도 이 정도인데 내년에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 중국 규제가 얼마나 더 심해질까라는 공포심까지 퍼지며 지금 반도체 장비주들의 주가를 억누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근데 아무튼 이 소식에 대해서는 이제는 좀 내성이 생긴 게 아닌가 싶어요. 최근에 패턴이 유지됐다면 지난주 금요일에 그렇게 추가 수출 규제안 소식이 나왔을 때 반도체 장비주들이 많이 빠졌어야 하는데 아무렇지 않게 넘어간 걸 보면 이제는 정말 내성이 생겼고 반도체 장비주들의 주가도 바닥을 어느 정도는 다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무튼 좀 더 정확한 시장의 반응을 보려면 예정대로 이번 주 목요일에 수출 제재안이 발표된 이후에 금요일까지의 분위기를 좀 봐야 할 것 같긴 한데요. 당장 그냥 제 느낌으로는 별일 아닌 듯 넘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설령 하락을 한다고 해도 금요일에 좀 하락을 하고 그 다음 주부터는 어느 정도 반등 랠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 부분은 그냥 지극히 제 개인적인 희망사항일 수 있으니 그냥 이런 의견도 있을 수 있구나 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SOXL에 대해 좀 더 원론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상황은 확실히 투자자들이 충분히 짜증나는 상황이에요. 아싸리 반도체가 다 안 좋으면 모르겠는데 막상 보면 엔비디아는 계속 좋잖아요. 하락을 해도 크게 하락하지도 않고 상승할 때는 또 강하게 상승을 해주고, 근데 SOXL은 명색이 반도체 섹터 대표 지수를 기반으로 세 배 레버리지까지 끼고 움직인다는 놈이 엔비디아가 상승할 때 그것에 반도 못 쫓아가니까, 아니 오히려 장비주들 상황이 안 좋아서 엔비디아가 상승하는 상황에도 심지어 하락하는 경우도 생기니까 충분히 짜증이 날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근데 여러분, SOXL이 엔비디아와 이렇게 디커플링 돼서 방향성을 달리할 때가 있지만 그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고요. 결국 시간이 좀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같이 커플링 돼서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비슷한 상황이 이천이십이 년 대하락장 때도 발생했었어요. 이때도 보면 증시가 회복을 시작했던 하반기부터 엔비디아가 먼저 미친 듯이 치고 나갔습니다. 근데 정작 SOXL은 제대로 못 갔어요. 반도체 장비주들이 계속 빌빌거렸거든요. 그렇게 한동안 엔비디아 혼자서만 강하게 상승하고 반도체 섹터는 정작 별 볼 일 없는 상태가 지속되다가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결국 다른 반도체 장비주들도 폭등하기 시작했고 한때 무려 육 불까지 하락했던 SOXL은 순식간에 열 배가 넘는 폭등을 했습니다. 이때 육 불까지 떨어졌을 때 진짜 별의별 얘기 다 나왔거든요. 야, SOXL 투자자들 다 죽었다 이제. 사십 불, 삼십 불에 좋다고 들어간 놈들 다 죽었다. 평생 구조대 안 온다. 지금부터 무려 여섯 배, 일곱 배가 올라야 되는데 구조대가 오는 게 말이 되냐. 이 무식한 인간들. 그러길래 왜 욕심을 부려서 인생 망하냐. 이런 조롱 댓글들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 근데 결국엔 구조대가 왔죠. 그 구조대가 칠십 층까지 쭉 뻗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 결국 반도체라는 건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무슨 뭐 엔비디아 혼자만 계속 빵빵 치고 나가고 이런 거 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계속 그렇게 잘 나가고 데이터 센터 무한 증식하고 에이아이 테마에 계속 불을 지피는 것 자체가 결국 다 반도체 장비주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이젠 에이아이 투자라는 게 기업 단위를 넘어서 국가 단위로 번지고 있잖아요. 중동에 있는 사우디에서도 투자 살벌하게 들어가고 있고, 인도는 말할 것도 없고, 거기에 심지어 요새는 뭐 베트남에 말레이시아에 인도네시아에 거기에 또 뭐야 무슨 막 필리핀 이런 곳들에서까지도 에이아이 투자하겠다고 난리잖아요. 근데 에이아이 하고 싶다고 최고급 엔비디아 칩만 딱 사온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기본 설비 자체가 없는데 그것만 딱 사와가지고 뭐 어쩌게, 어떻게 활용하게, 아무 의미 없어. 결국 제가 방금 말한 국가들은 각 잡고 에이아이 제대로 하려면 기본 반도체 인프라부터 싹 다 깔아야 하고, 이렇게 되면 반도체 장비주들이 엄청난 수혜를 봅니다. 그렇게 되면 엔비디아는 물론 안정적이고 좋긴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이 오른 느낌이 있긴 하잖아요. 이미 전 세계 일 등 기업이고 시총은 막 오천조가 넘는데, 그래서 엔비디아보다도 지금 빌빌거리고 있는 장비주들이 더 강하게 폭발할 수 있는 타이밍이 충분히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SOXL은 말도 못하게 폭등하겠죠. 물론 그 폭발하는 순간이 생각보단 좀 더 걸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 떠나서 일단 지금 미국의 경제 상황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기에 이미 접어들었고요. 트럼프는 주식시장에 굉장히 친화적인 사람이고요. 반도체 업황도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 반도체 섹터에 투자해놓고 그게 뭐 레버리지 상품이든 아니든 간에 굳이 쫄 필요가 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반도체 섹터는 적어도 제가 살아있는 동안만큼은 평생 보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 압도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부터 정말 자주 했던 말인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하자면요. 여러분, 레버리지 상품에 투자하셨으면 언제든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쳐맞을 수 있다는 거 각오하고 들어가셔야 하는 겁니다. 이거 견딜 자신 없으면 레버리지 상품엔 눈길도 주지 마세요. 본인과 맞는 투자 상품이 아닌 겁니다. 오르는 상황만 가정하고 희망회로 돌리는 주식 투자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쉽게 오십 퍼센트 오를 수 있다면 쉽게 오십 퍼센트 하락할 수도 있다는 게 당연한 세상의 진리고, 이걸 부정하면 완전 도둑놈 심보죠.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도체 같이 미래 성장성이 압도적으로 좋은 산업군에 투자해놓고 불안해하시면 주식 투자 못합니다. 물론 뭐 에스앤피 오백 같이 굉장히 적은 변동성을 보이면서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주식 상품도 있긴 한데, 애초에 반도체에 관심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수익률 욕심이 큰 분들일 확률이 높은데 과연 그분들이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에 만족을 할까요? 글쎄요. 아무튼 뭐 판단은 각자가 잘 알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 멤버십 게시물을 열한 시에서 열한 시 이십 분 사이에 올리면서 새롭게 매수할 만한 게 있다면 매수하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